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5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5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5절에서 7절까지 말씀. 자, 우리 같이 찾으신 줄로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작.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이번 주중에는 저희 가정의 이 사택 재계약을 위해서 동네 이 부동산을 찾아가서 사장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이 부동산 사장님을 저는 2년에 한 번씩 이렇게 재계약할 때마다 이렇게 뵙게 되는데, 근데 마치 늘 만나는 것처럼 저에게 사장님은 자신의 이야기를 하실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자신의 아들이 저와 나이가 같기 때문이고 또 그 아들이 목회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들은 본래 일찍 신학의 길을 걸으려고 했었는데 아버지가 부동산 중개업을 하면서 몇몇 목회자들에 위해서 교회 장소를 또 알아봐주고 또 그래 했는데, 그런데 목사님들이 생활하는 것을 보니 택시 운전을 하시기도 하고 또 건설업 또 현장에서 일하시는 모습을 보고 또 결국 교회 문을 닫는 걸 보면서 자기 자식 그 길 걷는다 할 때 극구 말렸다고 합니다. 말렸고, 그래서 아들은 신학이 아니라 사회복지를 전공하고 사회복지사의 길을 걸었다 합니다. 하지만 이 아들의 마음속에는 목회 길을 걸어야 한다는 이 열정, 이 불씨가 꺼지지 않아서 35살이 되었을 때 다시 신학의 길을 걷겠다고 그렇게 다짐을 한 것이죠. 아버지는 당연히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 이 아들은 방에 문을 걸어 잠그고 그 안에서 라면만 끓여 먹으면서 무릎을 꿇고 기도만 했답니다.
근데 얼마나 열심히 기도를 했는지 아들의 이 무릎 연골이 닳고 또 결국은 세포를 살리는 수술도 그렇게 해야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이 아들의 모습이 너무 간절하고 딱해서 아들의 소원을 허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신학의 길을 걷는데 또 아들이 이 배필을 만나야 되는데 또 배필을 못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는 또 아들을 위해서 참 교회 관련 일을 할 때마다 나에게 이런 아들이 있는데 누구 좋은 사람이 있으면 소개 좀 시켜달라고 가는 곳마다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어느 날 한 교회 장소에 소개를 교회 장소를 소개해 줬는데 그 교회가 이제 이전 예배를 또 드릴 때 그 교회 사모님께서 잠시 친척이 또 이번 행사 때 교회에 올 것이니까 그때 한번 만나보라 그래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 친척 자매가 이제 한국에 오게 된 거죠. 이 친척 자매가 한국에 있을 때는 학교 교사직을 1년 하다가 이 길은 내 길이 아닌 것 같다 하면서 아프리카 우간다로 선교를 떠난 자매라고 합니다. 그래서 딸이 우간다에 갔다고 하니까 그 부모가 마음이 너무 쓰여서 우간다에 찾아갔대요. 가보니까 집에 문을 여니까 하얀 백사장밖에 보이지 않는 그런 척박한 땅에서 복음 전하겠다고 그렇게 있더랍니다. 그런 딸이 친척 목사님 교회 이전 예배에 한국에 와서 참석하게 됐고 그 자매와 이 부동산 사장님의 아들이 선을 봐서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이제 부동산 사장님이 아들이 장가 못 갈까봐 한국에 좋은 아파트도 하나 사두셨는데 이 젊은 이 아들과 이 며느리 딸은 아프리카 우간다로 지금 가서 복음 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 이 시대도 이런 열정 가진 사람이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저도 참 그 부부가 어떤 분들인가 궁금하기도 하더라고요. 엘리야가 나만 남았나이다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아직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이 남아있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아직도 우리 한국교회에는 곳곳에 복음의 열정이 살아있구나, 불씨가 살아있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부동산 사장님의 이야기를 듣다가 우리는 계약서를 써야 된다는 사실을 잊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요, 로마에 가면 단두대의 머리를 얹고 형장이 있으리 될 것이다 라는 것도 잊은 채 고린도 지역에 있을 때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내가 할 수만 있으면 너에게 가고자 한다면서 편지를 썼고, 할 수만 있으면 그들에게 좀 더 복음의 정수를 가르쳐주고자 이렇게 깨알 같은 글씨로 쓴 것이 로마서 편지죠.
이런 열정이 어디서 나왔을까? 무엇이 이 사람으로 하여금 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이 하는 열정을 타오르게 한 것일까? 질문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바울은 자신이 이 열정의 원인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그로 말미암아라고 했어요. 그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즉 부활의 예수님께서 바로 그분께서 바울에게 찾아오셔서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라는 사도의 직분을 주셨다, 이 말씀입니다. 바울은 그때 그 일을 평생 잊지 못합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바로 그날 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 다메섹으로 피했다고 하니까 바울은 그들을 잡아서 죽이고자 다메섹으로 가던 바로 그 길에 부활의 주님이, 예수님이 바울에게 다가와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그러니까 바울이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그 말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때 바울이 한 말이, 주님, 내가 무엇 하리까 하니까 주님이 다메섹으로 가면 너에게 누가 알려줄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선지자 아나니아를 통해서 바울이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에 대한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때부터 바울은 예수를 핍박하던 사람에서 이제 예수님을 증거하고 전도하고 전하는 사람으로 바뀌는 그 인생의 대전환이, 혁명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증거했더니 유대인들은요, 배신자라고 참 죽이려고 달려들고요, 그리스도인들은 그의 회심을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기 시작하니까 지금 바울은 예루살렘에서는 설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때 바울이 힘들어서 기도하는 중에 주님께서 또 나타나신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말씀을 하셨어요. 바울은 이 만남을 평생 잊지 못하고 그때 만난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바울은 자신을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는 사명을 받았다고 확신하며 살아간 것입니다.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바울과 같이 평생 잊지 못하는 주님과의 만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인생의 강렬한 전환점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아무리 내 기억이 가물가물해도 이 사건만큼 잊혀지지 않는 소명의 순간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가만히 돌아보면 나에게는 그런 소명의 순간, 만남의 순간이 없는가 한번 돌아보십시오. 어쩌면은 바울처럼 직접적이고 강렬하지는 않았지만은 주님께서 나의 이 기질, 성품도 다 이해하시고 아시고 말씀을 통해서나 환경을 통해서나 또 사람을 통해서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를 인격적으로 다가와서 만나 주셨는지도 모릅니다. 저 같은 사람, 모태신앙인인 저 같은 사람도요, 바울보다는 어쩌면 이 후자의 만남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인천에 연고 없을 때 그것도 이 송림동에 와서 개척을 하게 된 것도 가만히 돌아보면 이 주님의 부르심이었다는 생각을 그렇게 아니면 설명이 안 돼요. 당시 선배 목사님이 제3교회 부교역자로 계셨는데 제가 대학교 동아리 모임방에 인천 송림동에서 개척하게 됐다고 사진을 올렸더니 바로 전화가 와서 이렇게 말해요. 야가 미쳤나? 여기가 어디라고 여기서 개척하노? 하면서 바로 안타까움으로 한 걸음으로 달려오셨어요. 그분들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옆에서 다 지켜보셨는데 지금은 볼 때마다 후배지만 존경스럽대요. 그렇게 얘기해 주세요. 바울이 설 자리가 없고 콘으로 몰려서 결국 이방 땅으로 선교사가 된 것처럼 저도 그 당시에는 설 자리가 없었습니다. 콘으로 몰렸습니다. 유일한 길은 개척의 길이었습니다. 지역 이름이 송림동이니까 제자훈련 사역을 꼭 할 거니까 그래서 송림제자교회가 된 거예요. 이 교회 장소는 이미 앞에 교회가 1년 6개월 동안 교회를 세웠다가 이런 저런 어려움으로 옮긴 그런 장소였어요. 그런 장소에서 개척 멤버도 없고 재정도 없고 개척 준비도 계획도 없이 시작한 거죠. 그런데요, 시작하게 되니까 그릿 시내가의 그 까마귀가 엘리야를 도운 것처럼 개척을 시작하니까 까마귀가 날아와서 항상 교회와 가정의 필요를 채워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구나 하면서 그런 정말 인생의 큰 체험의 시간이었습니다.
이 송림동 땅 이방인들을 위하여서 주님이 먼저 계획 세우시고 저희 가정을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 이 교회에 저희 가정만 부르신 게 아니었어요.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더라고요. 어떤 이는 이사를 와서 가장 가까운 교회에 오게 됐고요. 어떤 이는 오랜 시간 방황하다가 다시 신앙생활 시작했다 마음 먹었을 때 우리 교회를 만나게 됐고요. 어떤 이는 건강의 신호가 와서 다시 하나님을 찾게 됐고요. 어떤 이는 지인의 소개로, 어떤 이는 자녀들로 인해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성도들을 부르시더라고요. 올 한 해는 어땠습니까? 우리 한창선, 유면성 성도님 가정을 부르셨어요. 성탄절 아침 선물로 우리 교회에 부르신 것 같아요. 박양봉 오연호 성도님의 가정에는 또 우리 박영란 집사님 생일 선물로 부르시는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또 박병현 장로님 우쿨렐레로 인연이 돼서 이렇게 함께 하시고, 또 우리 지난주에 오신 김명목 권사님도 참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이 자리에 함께하게 되셨습니다. 우리 김성문 사장님도 그런 것이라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를 왜 부르셨나? 우리를 왜 이 자리에 다 부르셨나? 외로워서 친교 좀 나누라고. 여러분, 물론 우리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니까 사람 만나는 일이 참 중요하지만, 여러분, 그러나 그게 이 교회를 이곳에 세우고 우리를 부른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이곳에 교회를 세우고 우리 각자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은 바울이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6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아멘. 너희도, 여기서 너희도라고 말하는 말은 뭡니까? 바울 자신과 똑같은 목적으로 너희도 로마 교회 성도들 당신들도 부름받았다 이 말이에요. 바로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는 그 사명을 너희도 받았다. 너희도 이방인들을 복음을 전하라고 부름받았다. 그 말씀인 겁니다. 여러분, 이방인이라고 하니까 다른 나라의 선교 현지 사람들 말하는 것 같지만 여기에 이방인이란 것은 아직도 예수의 이름을 알지 못하는 모든 비그리스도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교회에 부름받은 것은 그 이방인들이 믿고 순종하도록 하는 그 일에 부름받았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수정 집사님 여기 계신데 집에서 아이들을 데리고 영어를 가르치는 일을 하세요. 가끔 항의 전화도 받을 때 있답니다. 왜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냐?
그럼에도 꿋꿋하게 영어 성경 이야기를 끊임없이 하세요. 그래서 하율이가 다시 교회에 오게 된 것도 그 때문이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내 곁에 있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그 열정, 하나님을 기뻐하신다고 믿습니다. 이방인이 교회에 왔으니 그러면 이제 다 되었나요? 아니죠. 교회는 항상 복음이 울려 퍼져야 하는 곳입니다. 교사 선생님이 매주일 복음을 전해주는 것이에요. 다른 것 아무리 줘도 소용없습니다. 아무리 비위를 맞춰도 그 영혼이 살아나던가요? 그 영혼을 살리는 유일한 방법은 복음 전하는 일입니다. 저 어린아이 한 친구가 바로 우리가 믿고 순종하도록 도와야 할 이방인인 것입니다. 교회도 이달부터 토요일 밤에 순장반 하자 하고 화요일 오전반 저녁반으로 제자훈련 하자는 이유는 힘이 있고 시간 남아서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성도가 복음을 듣고 믿고 순종하도록 도와야 할 이방인이기 때문입니다. 다락방 왜 합니까? 교회 오면 다 되는 게 아닌 것을 알아서 오늘 들은 설교 말씀 서로 나누고 정말 우리가 서로 믿고 순종을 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그 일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우리 다락방 순원 중에 누가 요즘 예배 생활이 뜸하다 싶으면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하고 연락도 하고 우리 순원 중에 병환 중에 있다 하면 지금 그 마음이 얼마나 곤고할까. 이때에 주님 사랑 전하고 위로해야지 하면서 함께 시간 맞춰서 병문안도 찾아가고 연락하고 위로하는 것, 그게 이방인에게 믿고 순종하도록 돕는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순원 중에 새 가족이 좀 더 말씀 배우고 자라야 할 때가 되었다 싶으면 다락방 우리 다른 형제 자매들이 성경 공부반에 참석하자고 권면하고 그 사람의 성장을 지켜봐주고 기도 제목이 무엇인지 알아서 기도 제목 기도해 주는 것, 이게 이방인을 위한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교회에 이단이 틈탈 수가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못합니다. 복음이 잠들어 있는 그 순간에 그 교회에 사탄은 틈타고 이단이 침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복음 증거하는 삶을 살라는 사명만을 주신 게 아니었습니다. 일만 시키면 누가 의욕이 생기겠습니까? 저는 바울의 이 단어가 매우 의미심장하게 다가오는데 우리 5절 앞부분에 이런 말씀이 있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라고 나오고 있어요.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여러분, 직분을 주시기 전에 먼저 주신 것이 뭡니까? 은혜입니다, 여러분.
가끔씩 교회 개척하신다고 수고 많지요 라고 물을 때가 있어요. 나름 동의도 하면서 또 한편 민망하기도 합니다. 저는 개척하기 전에 코너에 몰렸고 갈 곳 없는 사역자였는데 이렇게 교회 덕분에 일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교회에서 주는 녹을 먹으며 부모 노릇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수고도 했죠. 그러나 받은 은혜가 더 많이 생각이 나요. 주님은 절대로 사명만 맡기지 않으시고요, 그에 합당한 은혜도 함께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드린다고 하지만 더 은밀히 말하면 받은 것을 드리는 거예요. 은혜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은혜를 잊어버리면 사명도 복음에 대한 열정도 식기 시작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내 마음의 직분에 대한 사명감 식어 있다면 찬송가처럼요, 받은 복을 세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내가 예수님 믿게 된 그 과정에 받은 은혜를 한번 기억해 보시고, 예수 믿고 난 후에 내가 받은 은혜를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성도 한 사람 한 가정에도요, 이 받은 은혜를 한번 써보면은 책 한 권도 모자랄 겁니다. 우리 박기선 집사님이 주일학교 교사직을 맡을 때 지난날 내 자식을 교회 선생님들께서 잘 양육해 주어서 저도 교사로 성도들의 자녀를 말씀을 양육해 주고 싶다라는 그 말씀이 기억이 나요. 은혜를 기억함입니다. 이처럼 은혜와 사명, 직분은 뗄 수 없는 관계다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나 여러분, 바울이 말하는 이 은혜는요, 이 세상에서 받게 된 이 축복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뭐냐? 자신을 이 죄인 중에 괴수였다. 솔직하게 고백을 해요. 틀린 말이 아니죠. 예수 믿는다고 하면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다 잡아서 옥에 넣고 공개 처형하고 그 일에 앞장선 과거가 전과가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인 앞에서 도무지 인간적으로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 중에 괴수가 우두머리였습니다. 그런 죄인 중에 우두머리였던 자기 자신을요, 예수님께서 그것도 직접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사도로 부르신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고는 그에게 이방인을 위한 사도가 되게 하신 것은요, 직분 이전에 먼저 나를 가장 핍박하고 가장 아프게 한 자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죄인 중에 계셨던 내게 다가오시고 내게 이 직분을 맡기신 것은 단순히 명예와 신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좀 더 실존적인 문제였습니다. 뭐냐? 영원한 사망의 불구덩이에 들어갈 수밖에 없던 내 인생에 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다 씻겨주신 예수님의 그 의가 죄인이었던 나를 덮어주셔서 나를 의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바꾸어 주시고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을 갖고 살아갈 존재로 바꾸어 주신 그 은혜가 너무 놀랍고 감격스러워서요. 복음 전하다가 매를 맞고 돌을 맞고 옥에도 갇히고 그렇게 죽을 뻔했던 게 여러 번 있어도 그 마음이 식지 않게 했던 것은 바로 그 큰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이 바울의 이 마음, 이 심정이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안 돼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육신의 몸을 던져버리는 순간 그때 바로 다 깨닫게 될 겁니다. 왜 바울이 은혜, 은혜라고 말하면서 그 일생 동안 감격 속에 살면서 그 은혜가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인에게도 결국 저와 여러분들에게까지 미치기를 원했는지 우리도 언젠가는 그 바울의 심정을 깨달을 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 내 아내가 참 교만하고 고집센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기다려준 것이 너무 고마울 겁니다. 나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복음 전해준 그 집사님이 정말 정말 고마울 겁니다. 내가 스스로 신앙 고백하기까지 뒤에서 눈물로 기도해 주신 부모님이 너무 감사할 겁니다. 자식 덕분에 예수 믿게 된 게 너무 고마운 생각을 그때 하고 표현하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 나를 늘 핍박한 그 남편이 고마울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내 생활이 궁핍했던 어렸던 시절과 내 육체의 질병과 고난이 고마울 수가 있을 겁니다. 그게 아니었다면 내가 예수님 만났을까? 예수님이 나를 만나 주셨을까? 그런 생각도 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누려온 이 모든 은혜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무엇이길래 주님이 내 이름 잊지 않으시고 다가와 주시고 만나 주셨는지. 내가 어딜 가도 회원권 추천만 해도 한 번도 당선된 적이 없는데 어떻게 온 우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시고 택해 주시고 만유의 주신 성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버려가면서까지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그 은혜를 날마다 묵상하고 감사하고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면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는 그 사명이 저 목사님, 저 선교사님, 저 집사님에게 아니고 내 것임을 깨닫게 되고 내 사랑하는 가족에게서부터 시작해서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는 열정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내 인생의, 내 생의 마지막에는 바울과 같이 이렇게 고백할 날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한번 PPT 말씀으로 우리 함께 이 바울과 같은 고백해 보길 바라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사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제가 무엇이길래 내 이름을 아시고 창세전부터 택하여 주시고 이렇게 강권적으로 또 인격적으로 다가와 주셔서 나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며 또한 이렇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사명까지 직분까지 맡겨 주셨는지요. 주여, 우리도 이 은혜를 바울과 같이 늘 감격하고 잊지 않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늘 어떠한 고난과 또 역경과 환난과 또 핍박이 찾아와도 이 열정이 식지 않아서 오늘도 깨알과 같이 로마서 편지를 쓰며 한 번도 보지 못한 이 영혼들에게 어떻게든 예수님을 더 알게 하고자 전하고자 했던 이 열정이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셔서 내 사랑하는 아버지는 우리 이방인들이 우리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주여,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믿고 순종하게 하는 이 사명을 주여 감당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